안녕하세요. 중고 캠핑카 전문 브랜드 원더풀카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캠핑카를 찾는 분들에게 그랜드스타렉스 캠핑카 중고 매물 한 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1년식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캠핑카입니다. 2010년 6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15만 8천 킬로대로 연식 대비 짧은 편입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경유, 외관 색상은 하늘색입니다. 해당 차량은 연식 대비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실내는 전체적으로 베이지 색상으로 적용되어 있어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캠핑카 옵션으로는 인산철 배터리 200A, 태양광충전 300W, 인버터, 어닝, 전자레인지, DC냉장고, 수납공간, TV, 맥스팬, 주행충전, 한전충전, 무시동히터, 외부충전, 무드등, 인산철배터리게이지, DC패널, 오디오 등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사고와 교환 수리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자동차 세무 상태도 양호하다는 결과입니다. 지금까지 그랜드스타렉스 캠핑카 중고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원더풀카는 출고 전 차량 점검 서비스와 각종 소모품 교환 서비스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며 시운전도 상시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원더풀카 대표번호 2688-9001번으로 문의주세요.